<laughs> 우리 어머니가 저보고 독재하지 말고 <laughs> 띄워달라 이러길래 제가 독재 안 하고 그냥 띄웠습니다. 예, 우리 마태복음 7장 13절에서 14절입니다. 7장, 마태복음 7장 13절 14절입니다. 두 절이니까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3절 14절 시작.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니라. 아멘. 예, 우리가 이 좁은 문, 넓은 문에 대한 본문 말씀은 여러분들이 많이 읽으셨고, 그리고 또 여러 목사님들을 통해서 이 본문 말씀의 설교는 여러분들 너무너무 많이 들어서 뭐 제가 굳이 설교를 안 하더라도 여러분들께서 아마 다 본문만 읽어도 무슨 말씀인지 다 잘 아실 줄 압니다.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뭐냐면, 금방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본문 말씀을 제가 설교를 하지 않아도 대한민국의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은 이 본문만 읽어도 이 본문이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하는지 너무너무 잘 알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알고는 있는데 어떻게 해요? 실질적으로 좁은 문으로 걸어가는 사람들이 과연 몇 명이나 되냐라는 것이 문제입니다. 우리가 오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너무나도 많은 말씀을 들어서 성경에 대해서는 너무 지식적으로 너무너무 잘 압니다. 그런데 과연 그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그 말씀, 자신들이 알고 있는 이 성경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은 과연 몇 명이나 될까라는 그런 의문을 한번 붙여봅니다. 한번 여러분들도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나부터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나는 과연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너무너무 잘 아는데, 에이 오늘 목사님 또 뻔한 설교하네, 저거 옛날에 어딘데 설교했었는데 또 하네, 또 똑같이 하네 라고 할 정도로 그만큼 내가 성경을 잘 아는데도 불구하고 알면서, 그런데 아는 그 하나님의 말씀, 이 성경을 나는 과연 그러면 얼마나 실천하고 살아가는가? 한번 여러분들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 그렇게 잘 알고 있는 이 말씀을 여러분들 얼마나 실천하면서 살아가십니까? 여러분들 정말 좁은 문으로 걸어가십니까? 너무 잘 알면서도 넓은 문으로 걸어가면, 넓은 길로 걸어가면 그 길 끝에는 뭐라고요? 멸망이 기다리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알잖아요. 내가 이 넓은 길로 가면 멸망이 있다는 거 뻔히 알면서도 정말 여러분들은 그 넓은 길로 걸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좁은 길로 여러분들 걸어갑니까? 그리고 여러분들 말고도 여러분들 주위에서 신앙생활하는 이 수많은 사람들 한번 보십시오. 오늘날 그리스도인들, 믿음의 사람들이라고 하는 사람들 한번 보십시오. 과연 좁은 길로 걸어가는 사람들이 과연 몇 명이나 됩니까?
우리 교회 안에서, 예? 이 대한민국 교회 안에서 과연 좁은 길로 걸어가는 사람들이 과연 몇 명이나 되냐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실천하는 게 중요합니다. 아무리 말씀을 많이 알아도, 아무리 백독, 천독, 만독을 해도 그 말씀을 실천하지 않으면 그거는 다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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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된 것밖에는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대한민국의 많은 크리스찬들이 말씀은 알지만 말씀대로 실천하지 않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대로 살려면 힘들거든요. 그래서 좁은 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좁은 문은 그 길을 제가 우리 옛날에 유초등부 때 제가 설교를 했는지 중고등부 때 설교를 했는지 모르겠는데요. 요만한 문이 있다. 그럼 여러분들 그 몸이 꽉 낑기는 문이 있는데 거기로 지나가려면 힘들까요? 안 힘들까요? 그러니까 애들이 힘들어요. 예, 여러분들 앞뒤로 콧구멍에 코가 벽에 대이고 등이 딱 붙어가지고 있는 그 문을 지나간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힘듭니까? 이게 바로 예수, 이 문이 바로 어떤 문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거기 요한복음 10장 7절에서, 요한복음 10장 7절 그리고 10절에서 보면 예수님을 가르쳐서 양의 문이다. 그리고 또 예수님이 자기가 자기 자신을 가르쳐서 내가 문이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이 자기를 가르쳐서 양의 문이고 자기 자신이 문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바로 이 좁은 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데 바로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삶. 이게 바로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삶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대로 살아간다라는 게 쉽지가 않아요. 우리가 성경 말씀대로 살아간다면 우리의 삶 많은 것들을 포기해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좁은 문으로 가려고 하지 않습니다. 넓은 문으로 가려고 합니다. 이 넓은 문은 어떤 문입니까? 바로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살아가는 것. 하나님 뜻이 아니라 예수님 뜻이 아니라 내 뜻대로 살아가는 것. 바로 그런 사람들이 바로 넓은 길로 향해서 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넓은 길의 끝에는 오늘 본문에서 보니까 뭐가 있다고요? 멸망이 기다리고 있대요. 그런데도 많은 크리스찬들은 지금도 그 넓은 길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저도 오후 예배를 갖다가 저녁 7시에 드릴까, 오후에 이 2시에 드릴까 고민을 상당히 많이 했었습니다. 왜냐하면 원래 물론 뭐 정해진 거는 아니지만 우리 한국교회 저녁 오후 예배가 원래는 주일 저녁 7시에 드려졌잖아요. 그런데 다들 교회가 어떻게 해요? 시간이 당겨지고 당겨져 가지고는 늦게 하는 데는 3시나 요때하고 아니면 대부분 2시, 2시 반에 오후 예배를 드립니다. 그러면 이제 오후에 시간이 많이 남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다 뭐 예배는 형식적으로 드리고요. 가족들하고 놀러 갑니다.
근데 물론 그런 것도 좋지만은 제가 이게 맞나라는 이런 생각들을 해봤어요. 그리고 그러면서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왜 2시에 예배를 드렸냐면, 집사님들을 보니까 일주일 내내 직장에서 일하시고 아침에 눈 뜨면 직장 갔다 저녁에 해지면 집에 들어오셔서 가족들하고 있을 시간도 없는데 주일 하루 노는데 그 주일 하루도 아침부터 교회 와가지고 저녁까지 교회에 있다가 가면 그분들은 쉼이 없잖아요. 쉼이 없어요. 쉬는 시간이 없어요. 하루 종일 교회에 있다가 가니까. 그래서 그래 2시에 드리고 오후 시간에는 가족들하고 좀 이렇게 쉼도 없고 가족들하고 함께하는 시간을 가지는 게 좋겠다. 이런 뜻으로 저는 2시에 했습니다. 그런데 다른 교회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이런 뜻으로 2시로 옮겼습니다. 그런데 이걸 조금 잘못돼 가지고는 뭡니까? 2시 예배 드리고 나면 자기 막 놀러 다니고 막 이렇게 막 자기 육신을 소욕을 쫓아서 이렇게 다니는 그런 분들이 너무너무 많이 생긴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본문에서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이 좁은 문으로 가는 이 좁은 문의 끝에는 생명이라는 게 뭡니까? 영원한 생명, 구원을 말합니다. 좁은 길로 힘들지만 예수님을 따라서 십자가를 지고 그 좁은 문을 향해서 계속해서 인내하면서 나아가면 그 길 끝에는 영원한 생명, 구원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넓은 길, 가기 좋고 가는 동안 너무 즐거워요. 막 하고 막 너무 즐겁습니다. 그러나 그 길 끝에는 멸망이 기다리고 있다라고 성경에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렇게 잘 아는 이 말씀을 보면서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길로 걸어가십니까? 여러분들 정말 좁은 문으로 걸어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여러분들 뜻대로 여러분들 마음대로 여러분들 넓은 길을 향해서 여러분들 지금도 걸어가고 있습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금 좁은 길이 아닌 넓은 길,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그 넓은 길을 걸어가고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그 자리에서 멈춰 서십시오. 더 이상 가지 마시고 그 자리에서 멈춰 서셔서 돌아서십시오. 돌아서셔서 다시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서 좁은 길로 여러분들 걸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지 않고 여러분들 그 자리에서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그 길을 가다 보면 여러분들 분명히 그 길 끝에는 멸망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 길이 끝이 언제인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여러분들 어제 뉴스 보니까 저기 어디 아파트에 불이 나가지고 4명이 죽고 99명이 다쳤더라고요. 여러분, 우리 인생의 끝이 언제 올지 누가 알겠습니까? 예? 그리고 저기 단원고 애들이, 그 젊은 애들이, 그 어린 애들이 여행 가방 끌고 막 수학여행 간다 좋아가지고 막 친구들하고 장난치면서 배를 탈 때 걔들이 그 배가 자기들의 인생 종착역인 줄 어떻게 알았습니까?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런데 그 배가 자신들의 인생의 종착역이었습니다. 끝났습니다.
마찬가지 우리의 인생이 언제 끝날지 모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넓은 길로 계속해서 그 멸망이 기다리고 있는 넓은 길로, 언제 끝날지 모르는 그 넓은 길로 우리는 달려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어리석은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거기 21절 한번 보십시오. 21절에서 보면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24절에서도 한번 보십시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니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정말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 그리고 누구든지 하나님의 말을 듣고 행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 이 사람이 바로 좁은 길로 가는 사람이고 이 사람에게 구원의 길, 생명의 길이, 생명이 그에게 주어진다 라고 오늘 우리에게 본문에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정말 이 시대를 마지막 시대, 우리가 마지막 시대라는 말 참 많이 합니다. 근데 제가 봐도 이 시대는 마지막이 다가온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마지막 때에 나타날 징조들이 있잖아요. 그 징조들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잖아요. 그 징조들이 보면 지금 어디 안 나타나는 게 있습니까? 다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 도처에서 이 성경에서 마지막 때 나타나는 그런 징조들이 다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걸 봤을 때 마지막 때가 정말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마지막 때에 더 이상 여러분들 넓은 길로 달려가지 마시고 정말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여러분들 되셔서 정말 영원한 생명, 그 내 인생의 길이 언제 끝날지는 모르지만 언제 끝나더라도 언제라도 내가 주님 품에 안길 수 있는 그런 삶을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예랑교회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이 좁은 길을 향해서 인내함으로 나아감으로 말미암아서 모두가 다 천국에서 만나서 반갑게 인사할 수 있는 그런 천국 백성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정말 우리가 인생길이, 우리의 인생이 언제 아버지 하나님 끝이 날 줄 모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마치 영원토록 살 것처럼 이 땅에서 자신의 마음대로 자신의 육신의 소욕을 쫓아서 자기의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요. 하나님, 저희들은 그런 자들 가운데 한 사람이 아닙니까? 하나님, 정말 그런 어리석은 자들이 되지 말게 해주시옵소서.
분명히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그 길 끝에는 멸망이 기다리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아는 것처럼 하나님 알면서도 그 길을 간다라는 것은 얼마나 어리석고 얼마나 멍청한 사람들입니까? 더 이상 어리석은 사람들 되지 말게 해주시고 정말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함으로 정말 좁은 문, 예수 그리스도의 그 문을 아버지 하나님 쫓아갈 수 있는, 지나갈 수 있는 그런 저희들 되게 해주시옵소서. 그런데 하나님 그 좁은 문을 갈 때 너무나도 힘듭니다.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때로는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 그럴 때마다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그 좁은 문을 우리가 잘 헤쳐나갈 수 있도록, 그래서 영원한 생명 구원이 우리를 맞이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우리 오후